야, 역시 포인트 보자. 어? G드래곤? G드래곤이다. 야, 씨. 잠깐만. 아, 키보드가 돌았네. 아시죠? 사람이 안 보이는데 이거? 뭐야? 보셨습니까? 지나가는 그림자도 허투루 보지 않는다. 와, 미쳤는데 나? 뭐지? 너 누구야? 내 몸 안에서 나가. 있는데? 내 아래 있는데? 발소리 하나? 에이씨. 와! 이거 얘가 못 쐈다 그냥. 뒤질 뻔. 이러면 끝나지 않았나 이제? 여기? 이 동네? 다 잡은 것 같은데? 애들? 아니요. 쟤가 못 쐈어. 쟤가. 아, 또 있네. 미친. 한 명 더 있는데? 여기 있다. 보이죠? 나가. 와, 학교에서만 7kill 했어. 미친. 이 정도는 진짜 다 잡았다 이건. 이건 다 잡았다. 더 있을 수가 없다 이거. 어? MK. 저 MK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돌고 돌아 MK.
나 저거 탈 수 있을까? 나 보지 마세요, 제발. 제발요. <laughs> 어떻게 먹냐 이거. <laughs> 나 불특정 다수한테 물어봤습니다. 이거 뭐야? 으앙! 으앙! 하. 예전에 15kill 치킨 먹었었지. 최근에. 예전이야, 최근에. 저저번 시즌이니까. <laughs> 저번 시즌이니까 기억도 안 남. 차 소리였는데 방금? 아닌가? 잘못 들었나? 언제나 가능하지. 힘들 뿐. 왜요? 아직 36명이나 남았는데? 7명만 잡으면 되는데 여기서? 어디 갔을까? 아, 위치가 수리키트를 안 먹어가지고. 야, 근데 어디 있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? 그만큼 각이 너무 잘 나와. 이 카랭능. 아! 개딸핀데 저거! 뭐야 저거? 선생님? <laughs> 선생님, fire in the hole! 뻥. 안 닿네? 야, 아래가 안 보인다 이거 잘. 아, 쟤는 근데 잡기 DMR 너프에 잡기 힘듦. 아, 그건 잡기 힘듦. 떨어지는 거 잡을만 했는데. 아, 이거 못 샀어 이거. 그냥 못 샀어 이거. 아, 개못쏨. 방금. 속상하다. 아, 1번 안 올라오나? 올라올 것 같은데 그냥 걸어서? 차 없어 보이거든요? 내가 봤을 때. 와야 되죠?
나가. 5탄이다. 아니다. 5탄 아니다. 죄송. 흐흐, 죄송. 아, 누가 나 쏜다. 그만해. 그 녀석은 이미 HP가 0이라고. 올라갔네? 옆집에도 있어요. 미친. 아, 졸라 못 쐈다 방금. 초탄 맞췄어야지 멍청아. 난리 났다 이거. 나 안 가. 나 안 해, 나 안 해, 나 안 해. 죽어라 임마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뻥. 아, 너무 멀리 던졌다 수류탄에. 저 수류탄 맞췄으면 죽었는데 쟤. 까비. 죽었다. 뻥. 안 죽네? 미안. 도주. 난 빠르게 도망가겠어. 아, 4kill 좀 많이 남았네. 잠깐만. 안 되겠는데? 거기 사람 있는데요, 선생님? 다이조부? 아, 제발. 개.
<laughs> 저 위가 너무 좋다, 자리가. 위 자리 미쳤는데? 아, 쟤 7, 7, 5탄, 9탄인데? 5탄, 9탄 다 나온다, 미친. 돌겠네? 얘 9탄임. 아씨, 모르겠다. 어쩔 수 없다. 다 잡아야 되는데, 이거? 15kill 하려면? 잘 가요, 선생님. 엉. 아, 놓쳤어. 15kill은. 나가, 이씨. 아, 14kill. 까비스. 와, 14kill, 10, 10, 1000, 10, 야! <laughs> 1400이라고 할 뻔. 1400딜. 11딜. 개피였구나, 너. 개딸피, 개딸피.